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카빈입니다. 네, 이- 네, 이번에 볼 게임은 저번이랑 똑같죠? 네, 맞습니다. 바로 아스팔트 팔 이어서 차량 리뷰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지금 앞에 보이시는 닛산 GT-R 스카이라인 빼고 알 삼십오를 운전해 볼- 리뷰해 볼 건데요. 음, 이건 좀 별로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내가 이걸, 이걸 시간이 없잖아. 네, 일단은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자, 장소는 런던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다. 일본 차니까 도쿄가 낫겠다, 도쿄. 여러분의 시간을 뺏지 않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도쿄. 아, 페라리. 아, 진짜. 아, 페라리가 왜 여기 있어? 아니, 이 도쿄에는 일본 차가 있어야지. 아니, 무슨 페라리야, 이탈리아. 여기 이탈리아도 아닌데. 아, 진짜. 열받네. 아, 오케이. 근데 내가, 근데 파손 꽤 파손됐고, 저 녀석은. 아, 느리진 않네. 일단은 속도가 좋아요. 니트로도 쓰니까 엄청 좋고, 핸들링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리고 어, 또 뭐가 좋냐. 몸빵도 좀 센 것 같아요. 느낌이. 최고 속도도 좋고, 니트로 쓰면은 뭐 뒤에 오는 애들도 다 파괴할 수 있네. <laughs> 야, 거기서나 비엠더블유 엠투의 아하 에디션 차량도 파괴. 뭐야, 쟤 왜 이렇게 빨라? 제 옆에 있는 애 보여요? 지금 거기 그 레인보우 구, 구디치로 가는 옆에 있는 노란 색깔 쟤. 쟤 바본가봐요. 지름길 아닌 곳으로 가요. 저기가 안 좋은 길인데, 여기보단 느린 길인데. 벽타기. <clears throat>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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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보셨어요? 뭐냐? 아, 어찌 된 일이지? 또, 그리고 또, 와우! 이건 거기, 그 어디서 나오냐? 이니셜 D가 아닌데? 이니셜 D에선 삼이랑 삼사가 나오는데? 다들 느리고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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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바로 다음 레이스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간 안, 이러지 않아도 되겠다. 자, 다음은, 다음 곳은 섹터 팔! 가볼게요. 차는 지티알로 당연하지. 엄마야. 음, 아, 이거 갖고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건 카 마스터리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것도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옛날에는 살, 원래는 사는 건데, 지금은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저거는 이제 마스터리에서 획득할 수 있게 됐어요. 갑자기. 그리고 제일 갖고 싶은 건 이거죠. 아, 근데 오늘 이거, 이, 이런 걸 리뷰할 시간 아니야. 이럴 시간 없어. 엄마, 죄송합니다. 오늘 지티알 리뷰하는 거잖아. 가볼게요. 여러분들 시간을 뺏지 않도록. 네, 섹터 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희한하죠? 여기 꼭 그 미래의 길, 그 뭐냐. 그 뭐냐, 뭐냐, 뭐냐. 그 무슨 게임이냐? 그 니드 포 스피드 라이벌 같은 길? 뭐 장난이고요. 자, 페라리 거기 서라! 계속 가라! 오, 예! 이러, 이 차로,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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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싸, 버그로 인해 오류, 잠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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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예, 근데 방금 무슨 부서지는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아, 이제 잠깐 느껴봤어. 하지만 이렇게 제, 이렇게 두 대 다 트리, 토, 투르, 트리, 트리, 투르, 뭐냐? 아, 일단. 아니, 저게. 야, 페라리 거기서. 야, 페라리 너 거기서. 나서기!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분들 이거 뭐, 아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텔레포트가 가능합니다. 아는 분들이 더 많, 더 잘 아는. 아, 그리고 이럴 수도 있어요. 저 밖으로 나가면 탈락되는 겁니다. 탈락은 아니고, 뭐, 어떻게 말해야 되냐. 다시 꼴등이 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근데 다시 해보니까, 다른 곳에서 해보니까 핸들링이 좀 밀리는 듯한 느낌이 든 건, 든, 든 것 같기도 해요. 꼭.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도? 지금 속도가 낮으니까 안쪽, 인, 인쪽을, 안쪽에 들어가네. 아하하, 나이스! 왜 어딜 내 앞으로 끼어드시나? 뭐야, 쟤. 아사! 쟤도 파괴했고. 아석이, 오, 파괴될 뻔. 대럴룰. 자, 다시 한번 텔레포터! 이번에 이쪽 텔레포터 한번 써볼까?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분들도 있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핸들링이 좋아요, 이거. 서스펜션도 좋은데 속도감도 괜찮아요, 다. 네, 그러면 진짜 마지막으로 어, 여기 한번 가볼게요. 어디냐, 어디냐. 여기 있다. 섹터 팔 역방향. 음, 튜닝을 좀 시킬까? 아, 근데 돈 부족! 튜닝은 어, 나중에 이거 튜, 풀 튜닝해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저도 풀 튜닝해서 리뷰하고 싶긴 해요. 아, 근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그걸 안 봐네? 그 뭐냐 뭐냐 뭐냐. 일단 이따가 볼게요. 이거 레이스 끝나고. 제가 그 깜빡 잊고 안 한 게 있, 그 말하지 못한 게 있었는데 시간 낭비하면 안 되니까 그 이렇게 끝나면 재미가 없으니까 레이스를 한 판 더 하는 거예요. 그 제가. 아, 근데 속도를 너무 냈을 때 드리프트 하니까 이게 밀리는 듯한 느낌이 들고 지금도 살짝 밀, 밀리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해요. 왜 제 차들은 다 왜 이렇게 밀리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죠? 오케이. 내가 한 거 아니다. 네가 와서 박은 거다.
자, 한번 텔레포트 해볼게요. 여기서 텔레포트를 할 수 있긴 해요. 근데 텔레포트를 한 번밖에 못하죠. 아하! 여기가 있었네요. 전 제가, 제가 제 뒤에 있을 줄 알았는데 앞에 있으니까 놀랐어요. 음, 놀란 건 아니고, 왜 이렇게 렉걸려? 우르르르 오니까 그러는 건가? 아하, 뭐, 에디션 차량도 사고 나주고. 오예. 방금 걔 자멸한 거잖아요, 혼자. 혼자 힘을 자멸한 거예요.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 보셨잖아요. 그, 자기가 그, 자멸돼가지고. 왜 너무 떨린다. 왜 이렇게 떨리냐. 자, 오토바이는 여기서 airtime이 가능한데요. 점프할 수 있는데 저쪽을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자, 저기 이 녀석부터 파괴손 해주고, 자, 이런 식으로, 자, airtime 만들 수도 있어요. 한 사백 이 정도 찍은 것 같았는데. 뭐야, 야. 어, 저게? 날 밟았어? 저게? 아, 나 진짜 제가 제껴버렸어. 어, 람보르기니. 아, 아, 까비. 오, 진짜 까비다. 얘 너무 까비인데, 나? 너무 까비다. 너무 실망인데? 오케이! 저번에는, 어, 옛날에는 제가 이거 아스팔트에서 촬영할 때, 녹화할 때 그거, 그, S급차 이용했었잖아요. 그거, 그거 녹화했었는데, 오늘은 지티알, B급인 지티알을 녹화합니다. 아까도 말씀했죠? 아, 근데 이번엔 이 등 할 것 같다. 아까 전에 그 람보르기니 때문에 텔레포트를 못했거든요. 저도 밀리고 걔도 밀리는 바람에. 근데 오, 뭐야. 근데 힘빵은 걔가 제일 셌어. 좋았어, 좋았어. 아니다, 일 등 할 것 같다, 이거 잘하면. 봐요, 지금 일 등, 일, 순위가 일이잖아요. 자, 그렇다면 한 바퀴, 두 바퀴 돌아주고, 아, 세 바퀴구나. 자, 근데 왜 항상 이 노래만 나오냐? 잠깐만, 이 노래 좀 나와주라. 여러분들도 이젠 이쪽 노래 들으니까 이제 좀, 아, 무슨, GTR. 자, 이제 끝나기는 아쉬우니까 마지막으로 뭐 말씀해 드릴게요. 이 차량의 성능, 성능치. 아, 뭐야 이거. 안 비켜. 아니! 아니, 오늘 GTR 방송하는 거니까 다들 막, 맞고 난리네. 뭐 이벤트 때문에 아까 그 벤츠는 나온 거지만, 오, 야, 야. 네, 보니까, 어, 가속력 삼 점 영영 초, 최고속도 삼백십일 점 오 킬로미터, 핸들링 일 점 백팔십 그램인가? 니트로, 잠깐만요. 네, 다시 할게요. 니트로, 니트로는, 어, 이십칠 점 이 킬로미터. <clears throat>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디냐? 그거 어딨어? 여기 있다! 아우디 티티에스를 몰아, 몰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뵈도록 하죠. 그럼 안녕!